하나뿐인 손자를 찾아간 예비역 준장 할아버지. 하지만 비리중사 한 명이 술이 취해 그를 맞이합니다. 잠시 후 할아버지의 전화 한 통에 부대 사단장이 군장을 메고 연병장을 뛰고 무릎을 꿇으며 시작되는 한 젊은 군인의 인생을 뒤바꾼 전대미문 참교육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청 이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김상식 준장은 서울 용산 기무사령부 지하 삼 층 작전실에서 마지막 보고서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삼십오 년간 몸담았던 군복무의 마지막 날이었죠. 책상 위에는 극비 도장이 찍힌 서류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고 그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습니다. 준장님, 퇴임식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부관의 보고에 김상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있었어요. 바로 군복무 중인 손자 김민준을 만나는 일이었죠. 오랜 불임 치료 끝에 얻은 귀한 손자였습니다. 시험관 시술로 태어났지만 김상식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였어요. 퇴임식이 끝나고 김상식은 곧바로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제칠 사단으로 향했습니다. 손자가 복무하고 있는 부대였죠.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그는 손자와의 만남을 상상했습니다. 얼마나 의젓해졌을까, 군 생활은 잘 적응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쳤어요. 아버지, 민준이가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며느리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손자는 할아버지가 오신다는 소식에 며칠 동안 잠을 설쳤다고 했어요. 김상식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엄격한 기무사 준장의 모습에서 손자를 사랑하는 할아버지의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었죠. 부대 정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김상식의 표정이 점차 굳어지기 시작했어요. 무언가 낯선 분위기가 느껴졌거든요. 위병소 앞에 서 있는 보초병들의 모습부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군복은 구겨져 있었고 자세도 흐트러져 있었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김상식의 미간이 좁혀졌습니다. 자신이 복무했던 시절의 반듯한 부대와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었어요. 택시에서 내린 김상식은 천천히 부대 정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각 걸음마다 그의 눈빛은 더욱 예리해졌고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군인의 본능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손자를 만나러 온 기쁜 마음이 점점 무거운 우려로 바뀌어가고 있었어요. 과연 이런 부대에서 손자가 제대로 된 군생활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김상식은 부대 정문에 다가서면서 더욱 확신했습니다. 이 부대는 분명히 문제가 있었어요. 위병소 앞에 서 있는 이등병의 모습을 보니 더욱 그랬습니다. 군복 단추는 제대로 채워지지 않았고 군화는 때가 끼어 있었죠. 자세는 말할 것도 없이 엉망이었습니다. 어깨는 축 늘어져 있었고 시선은 딴 곳을 보고 있었어요. 김상식이 다가가자 이등병은 뒤늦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인사는커녕 대충 고개만 까딱했어요. 김상식은 속으로 한숨을 쉬었습니다. 자신이 이등병 시절에는 상급자는 물론이고 민간인에게도 정중하게 인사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기본 예의조차 사라진 것 같았어요. 면회 신청하러 왔습니다. 김상식이 차분하게 말했지만 이등병은 건성으로 대답했어요. 아, 예, 저기 위병소로 가세요. 예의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태도였습니다. 심지어 김상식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면서 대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김상식은 참을성 있게 위병소 방향을 확인하고 걸어갔어요. 위병소로 향하는 길에 김상식은 부대 곳곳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잔디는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 누렇게 말라 있었고 곳곳에 잡초가 자라고 있었어요. 건물 외벽에는 때가 끼어 있었고 페인트도 여기저기 벗겨져 있었습니다. 심지어 태극기마저 해져서 너덜너덜했어요. 바람에 펄럭이는 태극기를 보며 김상식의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부대 곳곳에서 마주치는 장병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였어요. 군복은 구겨져 있었고 머리는 단정하지 못했습니다. 걸음걸이도 느슨했고 서로 큰 소리로 떠들며 지나가는 모습이었어요. 이런 모습들이 김상식의 눈에는 하나하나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곳에서 민준이가 군 생활을 하고 있다니. 김상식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손자가 이런 환경에서 어떤 군인 정신을 배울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손자를 만나는 것이 최우선이었기에 참고 견뎠습니다. 위병소 건물 앞에 도착하자 더욱 한심한 광경이 펼쳐졌어요. 건물 입구에는 담배꽁초가 여기저기 떨어져 있었고 화분의 식물들은 말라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유리창도 더러워서 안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였어요. 위병소에 들어서자 더욱 기가 막힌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근무자들이 휴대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었고 한 명은 아예 책상에 엎드려 졸고 있었어요. 또 다른 한 명은 간식을 먹으면서 만화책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게 과연 군부대의 위병소인지 의심스러웠어요. 김상식이 목을 가다듬고 말했습니다. 면회 신청하러 왔습니다. 제칠 사단 이중대 김민준 일병을 만나러 왔어요. 그제야 근무자 중 한 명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계급장을 보니 일병이었어요. 하지만 그의 태도는 여전히 불성실했습니다. 마치 귀찮은 일을 시키는 것처럼 한숨을 쉬며 일어났어요. 일병은 대충 훑어보고는 면회 신청서를 내밀었습니다. 설명도 제대로 해주지 않았어요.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준비물은 무엇인지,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안내가 전혀 없었습니다. 김상식은 차분히 신청서를 작성했지만 속으로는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있었어요. 김상식이 면회 신청서를 제출하고 기다리는 동안 위병소 안의 분위기는 더욱 가관이었습니다. 근무자들은 여전히 제각각 딴짓을 하고 있었어요. 한 명은 컴퓨터로 게임을 하고 있었고 다른 한 명은 음료수를 마시면서 유튜브를 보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던 김상식의 인내심이 서서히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어요. 이때 면회 담당인 이중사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모습을 보고 김상식은 경악을 금할 수 없었어요. 얼굴이 붉어져 있었고 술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걸음걸이조차 비틀거렸어요. 근무 시간 중에 음주를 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군복도 구겨져 있었고 계급장마저 비뚤어져 있었어요. 이중사는 김상식을 보더니 대놓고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위아래로 훑어보며 코웃음을 쳤어요. 마치 귀찮은 민원인을 대하듯 했습니다. 김상식이 정중하게 손자 면회를 왔다고 말하자 이중사는 시계를 보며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면회 시간이 거의 끝나가는데 뭐하러 왔어? 이중사의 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실제로는 아직 한 시간이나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귀찮다는 이유로 일부러 거짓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김상식은 손목시계를 확인하고 정중하게 말했어요. 아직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이중사는 김상식의 말에 더욱 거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목소리를 높이며 위협적으로 말했어요. 군대가 어떤 곳인지 모르냐며 민간인이 이래라 저래라 할 곳이 아니라고 면박을 줬습니다. 주변에 있던 다른 군인들도 이중사의 말에 킥킥거리며 웃었어요. 이런 광경을 지켜보던 김상식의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습니다. 삼십오 년간 군복을 입고 조국을 지켜온 자신을 단순한 할아버지로 취급하는 것도 참을 수 없었지만 더 큰 문제는 이런 무질서가 부대 전체에 만연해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이중사는 계속해서 김상식을 무시했습니다. 심지어 면회를 시켜줄지 말지는 자신의 마음이라고 협박하기까지 했어요. 다른 방문객들도 이런 식으로 괴롭혔던 것이 분명했습니다. 김상식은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분노를 억눌렀어요. 이때 김상식의 후배였던 박대위가 우연히 위병소를 지나가다가 김상식을 발견했습니다. 박대위는 깜짝 놀라며 다가왔지만 그의 표정에는 반가움보다는 당황스러움이 더 컸어요. 부대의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박대위는 이중사의 횡포를 모르는 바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었어요. 이중사는 부대 내에서 여러 비리에 연루되어 있었고 그것을 빌미로 다른 사람들을 협박하고 있었거든요. 박대위 자신도 이중사의 눈치를 봐야 하는 처지였습니다. 예전에는 당당했던 후배가 지금은 어딘가 위축되어 보였어요. 김상식을 보는 박대위의 눈에는 죄책감이 가득했습니다. 선배 앞에서 이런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주게 되어 고개를 들 수 없었어요. 민준이 면회 왔는데 여기 상황이 어떻게 된 거지? 김상식의 질문에 박대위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어요. 이중사의 횡포는 이미 부대 내에서 공공연한 비밀이었지만 아무도 나서서 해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안전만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박대위의 표정만 봐도 김상식은 모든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부대는 단순히 군기가 해이한 정도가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중사 같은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김상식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어요. 김상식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박대위에게 단호하게 말했어요. 사단장을 당장 호출하라고 했습니다. 박대위는 당황했지만 김상식의 눈빛을 보고는 거부할 수 없음을 알았어요. 기무사 준장 출신의 위엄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었거든요. 삼십오 년간 쌓아온 카리스마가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박대위가 급히 전화를 걸어 사단장에게 상황을 보고했어요. 전화를 받은 사단장은 처음에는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김상식 준장이라는 이름을 듣자마자 목소리가 달라졌어요. 기무사에서 삼십오 년간 복무한 전설적인 인물이었거든요. 위병소 안의 분위기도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이중사를 비롯한 다른 군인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뭔가 큰일이 벌어질 것 같다는 불안감이 감돌았습니다. 이중사는 여전히 술에 취해 있었지만 점점 정신이 드는 것 같았어요. 십 분 후 사단장이 불이 나게 위병소로 달려왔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들어선 사단장은 김상식을 보자마자 깍듯하게 경례를 했어요. 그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역력했습니다. 김상식의 경력과 영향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김상식은 사단장 앞에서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부대의 현실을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위병소에 들어서면서부터 목격한 모든 것들을 조목조목 설명했어요. 정문의 보초병 자세부터 시작해서 위병소 근무자들의 태도, 그리고 이중사의 음주 근무와 횡포까지 빠짐없이 나열했습니다. 사단장의 얼굴이 점점 붉어졌습니다. 부끄러움과 분노가 교차하고 있었어요. 자신이 지휘하는 부대가 이런 모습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어려웠지만 김상식의 지적은 모두 사실이었습니다. 변명할 여지가 없었어요. 김상식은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지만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단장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국군의 모습이냐고 물었을 때 사단장은 고개를 들 수 없었어요. 김상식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분노와 실망감은 모든 사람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위병소에 있던 모든 군인들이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이중사조차 술이 확 깬 표정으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자신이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닫고 있었어요. 김상식의 위압감 앞에서는 감히 말대꾸할 엄두도 낼 수 없었습니다. 김상식은 이제 행동할 때라고 판단했습니다. 연병장으로 자리를 옮겨 전 부대원을 집합시키라고 명령했어요. 사단장은 즉시 명령을 수락했습니다. 거부할 이유도 없었고 실제로 부대 전체가 각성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확성기를 통해서 전 부대원 집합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갑작스러운 집합 명령에 부대 전체가 소란스러워졌어요. 무슨 일인지 궁금해하며 장병들이 하나둘씩 연병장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십 분 만에 수백 명의 장병들이 연병장에 모였어요. 김상식은 연단에 올라섰습니다. 은퇴한 지 몇 시간밖에 안 됐지만 그의 위풍당당한 모습은 여전했어요. 삼십오 년간 갈고 닦은 카리스마가 온몸에서 뿜어져 나왔습니다. 연병장에 있던 모든 장병들이 저절로 자세를 바로 했어요. 연병장의 공기가 팽팽하게 긴장되었습니다. 장병들은 누가 연설을 하는지 모르는 상태였지만 그 사람이 보통 인물이 아니라는 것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김상식의 첫마디를 기다리며 모든 이의 시선이 연단에 집중되었습니다. 여러분, 나는 오늘 오후에 기무사에서 퇴임한 김상식 준장입니다. 김상식의 첫마디부터 연병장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기무사 준장이라는 말에 장병들의 눈빛이 집중되기 시작했어요. 몇몇 간부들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김상식 준장의 명성을 알고 있었거든요. 삼십오 년간 군에서 쌓아온 전설적인 경력과 철저한 군기로 유명한 인물이었어요. 김상식은 천천히 하지만 또렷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자신이 왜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부터 설명했어요. 손자를 면회하러 왔다가 목격한 부대의 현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장병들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어요. 자신들의 모습이 얼마나 한심했는지 깨닫기 시작했거든요. 군인 정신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김상식의 질문에 연병장이 조용해졌습니다. 몇몇 장병들이 고개를 숙였어요. 평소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갑자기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김상식은 계속해서 군인의 본분에 대해 설명했어요. 조국 수호의 의미와 국민들의 신뢰에 부응해야 하는 책임감을 강조했습니다. 군인은 단순히 월급을 받고 복무하는 직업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숭고한 사명을 가진 존재라고 말했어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장병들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김상식의 목소리는 점점 힘이 실렸습니다. 젊은 시절 자신이 군에 입대했을 때의 각오와 다짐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때는 모든 것이 부족했지만 조국을 지킨다는 자부심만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장병들의 눈에서 감동의 빛이 스쳐 지나갔어요. 여러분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과연 국민들이 기대하는 국군의 모습입니까? 이 질문에 많은 장병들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자신들의 평소 행동을 되돌아보게 되었어요. 김상식은 가차없이 현실을 지적했습니다. 해이해진 군기, 무책임한 태도, 그리고 군인으로서의 자부심을 잃어버린 모습들을 하나하나 언급했어요. 하지만 김상식의 연설은 단순한 질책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장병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도 전했어요. 아직 늦지 않았다고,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된 군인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격려했습니다. 그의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김상식의 연설이 계속되면서 연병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리둥절해하던 장병들이 점점 고개를 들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눈에서 잃어버렸던 군인으로서의 자부심이 되살아나고 있었습니다. 몇몇은 눈물을 글썽이기도 했어요. 특히 젊은 이등병들의 반응이 컸습니다. 군대에 와서 실망했던 마음들이 김상식의 말을 들으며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이런 것이 진짜 군인 정신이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평소에 존경할 만한 선배를 만나지 못했던 그들에게 김상식은 진정한 멘토로 다가왔어요. 부대 간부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과 중에도 해이해져 있던 마음가짐이 바로 서기 시작했어요. 자신들이 얼마나 잘못된 길을 걷고 있었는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박대위는 눈물을 흘리며 김상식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연병장 뒤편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이중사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느꼈습니다. 김상식이 자신을 어떻게 처리할지 걱정되었거든요. 김상식의 연설이 끝나자 연병장은 숙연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장병들의 마음속에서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동안 잃어버렸던 군인으로서의 정체성이 다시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몇몇 장병들은 주먹을 꽉 쥐며 다짐을 새롭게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김상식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구체적인 문제들을 해결해야 할 때였어요. 그는 사단장을 불러 부대 내에 만연해 있는 비리와 부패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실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일이었어요. 사단장은 즉시 조사팀을 구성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김상식의 권위 앞에서는 감히 거부할 수 없었어요. 게다가 사단장 자신도 부대의 문제점들을 알고 있었지만 처리할 용기가 부족했었거든요. 김상식의 등장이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조사는 즉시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이중사의 행적부터 파헤치기 시작했어요. 음주 근무는 물론이고 면회객들에 대한 부당한 대우, 그리고 부대 내에서 벌어지고 있던 각종 비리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중사가 얼마나 많은 잘못을 저질렀는지 알게 되자 사단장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이중사는 단순히 개인적인 일탈을 저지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대 내에서 일종의 권력을 형성하고 있었어요. 면회 허가권을 이용해서 뇌물을 받기도 했고 장병들의 휴가나 외박 승인을 빌미로 금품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비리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조사할수록 충격적이었어요. 박대위도 결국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이중사의 비리를 알고 있었지만 나서지 못했던 이유를 설명했어요. 이중사가 부대 내 여러 사람들의 약점을 잡고 있었고 그것을 빌미로 협박을 일삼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박대위 자신도 과거의 실수를 빌미로 이중사에게 끌려다녔던 것이죠. 하지만 김상식 앞에서 박대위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선배에 대한 존경심과 군인으로서의 양심이 그를 고백하게 만들었어요. 눈물을 글썽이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올바른 길을 걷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른 장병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중사의 횡포에 시달렸던 경험들을 하나둘씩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었는지 알게 되자 김상식의 분노는 더욱 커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문제들을 바로잡을 수 있다는 희망도 생겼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이중사와 연결된 다른 비리 관계자들도 드러났습니다. 부대 내 일부 간부들이 이중사와 공모해서 각종 비리를 저지르고 있었어요. 급식비 횡령, 장비 관리 소홀, 그리고 훈련 중 안전사고, 은폐 등 문제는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김상식은 이런 비리의 뿌리를 완전히 뽑아내야 한다고 결심했어요. 단순히 이중사 한 사람만 처벌하는 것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부대 전체의 체질을 바꿔야 했어요. 사단장에게 특별감찰팀을 구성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외부에서 청렴한 간부들을 투입해서 철저하게 조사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감시체계도 구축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연병장에 모인 장병들은 이런 변화의 과정을 지켜보며 새로운 희망을 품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부조리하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드디어 바로잡히고 있었습니다. 김상식의 등장이 부대에 가져온 변화는 상상 이상이었어요. 이중사는 이제 완전히 궁지에 몰렸습니다. 더 이상 변명할 여지가 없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반성하는 기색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김상식을 원망하는 눈빛을 보내고 있었어요. 이중사의 태도를 지켜본 김상식은 더 이상 관용을 베풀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반성은커녕 오히려 적개심을 드러내는 이중사의 모습에서 근본적인 문제를 확인했어요. 이런 인물이 부대에 남아있는 한 진정한 변화는 불가능했습니다. 김상식은 사단장에게 즉시 이중사에 대한 군법회의 절차를 시작하라고 명령했어요. 음주 근무, 직권 남용, 금품 수수, 그리고 부하들에 대한 가혹행위까지 모든 혐의를 적용하라고 했습니다. 사단장은 주저없이 승낙했어요. 이미 충분한 증거가 확보된 상태였거든요. 이중사는 마지막까지 발악했습니다. 자신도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억울하다고 소리쳤어요. 하지만 수많은 증인들 앞에서 그의 변명은 설득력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장병들의 분노만 더욱 키웠을 뿐이었어요. 김상식은 이중사를 향해 마지막 일갈을 했습니다. 군인의 명예를 스스로 더럽힌 자가 어떤 변명을 해도 용서받을 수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런 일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모든 장병들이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병장에 모인 장병들은 이중사의 몰락을 지켜보며 복잡한 감정을 느꼈어요. 한편으로는 그동안 쌓인 분노가 해소되는 시원함을 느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들도 반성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중사의 횡포를 묵인하고 방관했던 것도 잘못이었거든요. 김상식은 장병들의 이런 마음을 알아챘습니다. 그래서 이중사만을 비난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함께 변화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과거의 잘못은 반성하되 앞으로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임하자고 격려했습니다. 부대 내 다른 비리 관계자들도 차례로 처벌받기 시작했어요. 이중사와 공모했던 일부 간부들은 전출 조치되었고 경미한 관련자들은 경고 처분을 받았습니다. 김상식은 엄벌주의와 함께 교육과 계도의 기회도 제공했어요. 박대위는 자수한 공로를 인정받아 비교적 가벼운 처분을 받았습니다. 대신 앞으로 부대 개혁의 선봉에 서라는 특별 임무를 받았어요. 박대위는 눈물을 흘리며 김상식에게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선배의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이런 변화의 과정을 지켜본 장병들의 마음가짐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체념하고 있던 마음들이 다시 살아났어요. 진정한 군인이 되고 싶다는 열망이 되살아났습니다. 특히 젊은 이등병들의 변화가 두드러졌어요. 김상식은 이제 구체적인 개혁 방안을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부대 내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제도적 장치들을 마련하라고 지시했어요. 정기적인 익명 신고 시스템을 구축하고 외부 감사를 정례화하라고 했습니다. 또한 장병들의 복지 개선에도 신경 쓰라고 당부했어요. 단순히 처벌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장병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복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했어요. 교육 프로그램 개선, 휴식 공간 확충, 그리고 고충 처리 시스템 강화 등을 제안했습니다. 김상식의 개혁안은 매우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것들이었어요. 삼십오 년간의 군 경험이 고스란히 녹아든 현실적인 방안들이었습니다. 사단장을 비롯한 간부들은 모든 제안을 수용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연병장의 분위기는 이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처음 김상식이 등장했을 때의 긴장감과는 다른 희망찬 에너지가 흐르고 있었어요. 장병들의 눈빛이 살아났고 자세도 한결 반듯해졌습니다. 김상식의 개혁이 마무리되고 나서 부대 전체의 분위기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연병장에 모인 장병들의 얼굴에는 희망과 자부심이 되살아나 있었어요. 이중사는 결국 군법회의에 회부되어 제대로 된 처벌을 받게 되었고, 다른 비리 관계자들도 각자의 죄에 따라 적절한 조치를 받았습니다. 김상식은 이제야 본래의 목적을 이룰 수 있게 되었어요. 손자 김민준과의 면회였습니다. 사단장이 직접 안내해서 면회실로 향했습니다. 가는 길에 마주치는 장병들은 모두 반듯한 자세로 인사를 했어요. 몇 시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면회실에서 김민준을 만난 김상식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손자는 할아버지를 보자마자 눈물을 글썽였어요. 그동안 부대의 어수선한 분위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하지만 오늘 일어난 변화를 직접 목격하면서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대단하세요. 김민준의 말에 김상식은 손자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자신이 한 일이 손자에게 좋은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김민준은 할아버지처럼 훌륭한 군인이 되고 싶다고 다짐했어요. 면회 시간 동안 할아버지와 손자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김상식은 진정한 군인 정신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조곤조곤 설명했어요. 김민준은 할아버지의 말씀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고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면회가 끝나갈 무렵 김상식은 부대 전체를 다시 한번 둘러보았어요. 이제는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위병소는 깔끔하게 정리되었고 근무자들의 태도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부대 곳곳에서 장병들이 열심히 임무에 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박대위가 김상식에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러 왔어요. 그의 얼굴에는 각오와 결의가 가득했습니다. 앞으로 부대 개혁의 선봉에 서서 김상식이 심어준 변화의 씨앗을 잘 키워나가겠다고 약속했어요. 사단장도 김상식에게 깊은 감사 인사를 표했습니다. 오늘의 일을 계기로 부대 전체가 새롭게 거듭날 수 있게 되었다고 했어요. 앞으로는 이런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김상식은 부대를 떠나면서 뿌듯한 마음을 느꼈어요. 손자를 만나러 온 단순한 면회가 부대 전체를 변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군인 정신의 힘이라고 생각했어요. 택시를 타고 부대를 떠나면서 김상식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저녁 노을이 아름답게 물들어가고 있었어요. 오늘 하루 동안 일어난 모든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처음 부대에 도착했을 때의 실망감부터 마지막 순간의 뿌듯함까지 모든 감정이 교차했어요. 집으로 향하는 길에 김상식은 아들 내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준이를 잘 만났다고 전했어요. 그리고 부대가 많이 좋아질 것 같다고 안심시켰습니다. 며느리는 시아버지의 목소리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다고 했어요. 김상식은 이번 일을 통해 자신의 군인으로서의 사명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비록 제복을 벗었지만 후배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은 평생의 사명이라고 생각했어요. 앞으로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런 역할을 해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녁이 되어 집에 도착한 김상식은 가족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했어요. 오늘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모든 가족이 뿌듯해했습니다. 특히 손자 민준이가 할아버지를 더욱 존경하게 되었다는 소식에 모두가 기뻐했어요. 김상식은 그날 밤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오랜만에 마음 편히 잠들 수 있었어요. 조국을 위해 헌신한 삼십오 년. 그리고 오늘 후배들에게 전해준 군인 정신이 계속 이어져 나갈 것이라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김상식 준장의 강력한 메시지와 리더십 덕분에 부대는 드디어 군기를 바로잡을 수 있었다. 이중사는 그 자신의 부패와 비리로 인해 처벌을 받았고 김상식의 후배 군인은 용기 있는 결정을 내리며 부대 내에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냈다. 그동안 군의 부패와 비리가 얼마나 많은 군인들의 삶을 왜곡했는지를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다. 김상식은 그의 손주와 다시 만날 수 있었고 군대 내에서의 갈등을 해결한 뒤 그에게 깊은 만족감을 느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다. 그에게 군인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었고 나라를 지키는 사명감이었기 때문이다. 이 나라의 군인이라면 누구보다 강해야 하고 무엇보다 나라를 생각해야 한다. 이 말은 단지 군인들만의 교훈이 아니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가진 직업과 역할에서 사명감을 갖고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김상식 준장의 군기에 대한 신념과 끈질긴 노력은 결국 부대 내의 변화를 이끌어낸 것처럼 우리 모두가 세상에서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었다. 김상식 준장은 이제 더 이상 은퇴한 고위 군인이 아닌 그 어떤 군인보다도 단호하게 세상과 싸우며 정의를 실현해 가는 살아있는 전설이 되었다. 그의 여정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다. 앞으로도 나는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갈 것이다. 내 후배들이 그리고 내 손주들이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제 그가 남긴 발자취는 군인들이 아닌 모든 사람들에게 큰 교훈이 되었으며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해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었다.